안녕하세요. 단밤.
영웅의 좋은 점, 어두운 골목길에서 누군가에게 총을 겨눌 수. 아, 잠깐만. 아, 이게 아니네. 감시자가 된가? 좋지. 뭐 이론적으로 말이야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인베 가장.
영웅이라고 도둑질하지 말란 법 있나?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좋아.
이대로 인베를 실패할 것인가 성공할 것인가, 그것이 궁금하다.
가업을 물려받는 것보다 이게 낫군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그러니까 악에서 세상만 구하면 돼? 나 알았다고. 잠깐 다녀올게. 주머니가 빵빵해서 말이야.
퍼스트 블러드.
오우, 가렌 무서워 무서워. 티티.
언제든 미래를 위해 싸울 수 있다니까. 무시하지 말라고. 눈도 깜짝 안 한다. 그렇지.
확실히 일 렙 싸움에 모르가나 같은 속박 같은 씨씨기가 있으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악은
개꿀.
아, 별론가? 내 동창을 세우면 딱이겠는데. 그 외에 난지 못 알아보게 얼굴은 좀 뭉개서 말이야.
첫 귀환 단검 와드 사고 블루부터 다시 시작합니다.
비에고 밑에 지나간 녀석이지. 그렇지. 그렇지.
어, 뭐야, 왜 여기서 녹턴이 나타나지?
이거 독하네. 총알만 잘 나가면 됐지. 뭐가 더 필요?
풀로 다 돌고 귀환한 다음에 그 갈고리랑 신발 구매했어요.
아무도 털 수 없는 세상 따위 살아서 뭐해?
칼날 카정까지. 근데 이게 확실히 칼날을 카정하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. 저도 칼날 카정을 많이 하려고 생각을 하는데 좀 이게 하다 보면 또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.
좀 땡겨볼까?
상대 작골까지 먹고 top 보고 top gank 가는 이런 동선 되게 좋아요.
눈도 깜짝 안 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렌이 어차피 죽을 거 덤빈 거 같아요.
감시자라고 모두가 건 아니라고.
근데 그냥 도망갔으면은 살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? 아닌가?
감시자 외부저 나가신다.
어, 가렌 또 왔네요.
진영을
오잉, 가렌 빡쳤는지 플 쓰고 덤비는데 내 친구가 왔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러면 상대 top 망했죠, 완전. 바로 왔는데 바로 또 죽었으니까.
세상을 구원할 몸이신 독하게 생겨달라.
아, 너무 달달하다. 포탑골드가 너무 달달해요. top 폭을 먹고 집 가야 하는데 그 상대 레드가 보여가지고 먹고 싶어서 왔어요.
이들 약당
와, 진짜 가렌. 나에겐 후퇴란 없다.
학살 중입니다.
오로지 돌격뿐 이라는 가렌. 대단하네요. 지밤 가고 전령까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래도 상대 정글이 안 오네요.
매력적.
시야 확인도 안하고 전령 먹고 귀환하고 딱 육백 원만 있으면 철갑공 살 수 있는데 아쉽네요.
바로
학살 중입니다.
확실히 모르가나 속박이 좋아요. 궁까지 깔끔하게 킬 먹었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일하시는 걸 보면 좋겠다. 아니 신분이라
빨리 뽑기 일을 안 썼어야 했는데 원래 저쪽 옆으로 나타나면 안 되거든요.
제압되었습니다.
제 실수. 귀환 후 신발 사고 철갑공까지 샀어요.
도둑질인데 헷갈리지?
여기 상대 진영 천운진이에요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너무 달다.
이렇게 빨리 쓰러지다니.
씨씨기가 너무 좋아요.
감시단도 직진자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돈 벌, 내가 빼앗아 주겠어. 전진!
아니, 내 두꺼비.
버티어라!
아, 근데 얘는 진짜 빨라요. 그렇게 망했는데. 국밥챔.
유령 좀 죽인다고 돈을 받겠어? 천만의 말.
전령 먹자. 냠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명령이다. 총알만 잘 나가면 되지. 뭐가 더 필요해?
원래 또 저기 옆에서 나오면 안 되는데 큰일 날 뻔. 근데 확실히 철갑궁이라 살았네요.
전장의 지배자.
아, 맞다. 아까 전에도 저쪽으로 나타나가지고 죽었었지. 아, 근데 봐봐. 주의 <laughs> 전멸 전멸. 개쩌네요.
유령이든 망령이든 귀신이든 모조리 쏴버리겠어.
전령 풀어놓고 욕먹고 있어요. 근데 브론즈에서는 애들이 오브젝트를 좀 잘 안 도와줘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서 용칠 땐 벽에 등 대고 있다가 이렇게 치면은 되게 좋거든요. 도망가기도 좋고. 이렇게 교전 때는 연막이 되게 좋은 것 같고요. 근데 조이 왜 깝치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귀환 후 피바라기 하이템들을 샀어요.
누구든 쏴버릴 준비가 됐어.
아, 이때 발의 아래쪽 말고 니코 쪽으로 가서 벽을 넘어갔으면 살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?
적을 당했습니다.
아닌가? 아, 역시 가렌은 불격을 너무 좋아해요.
적을
죽으려고 환장을 했네요.
이렇게 잘 받을 누가 알았겠어?
궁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귀환 후 피바라기랑 치감템들을 샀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철각궁 때문에 살았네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 사람 가리면서 덜까봐?
아, 너무 좋은 것 같아. 아, 이때 조이 잡고 싶어가지고, 아, 예, 포탄 맞고 조이 딜 맞고,
제압되었습니다.
범죄를 저질 왜 안 하나 모르겠군.
아, 너무 아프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사람 가리면서 덜까봐?
오, 초시계?
좀 털어줄게 세라.
안 되죠. 제가 놓칠 것 같아요. 아, 역시. 아, 근데 가렌 왜 이렇게 안 죽냐 저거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뭐야, 싸우고 있네.
제압되었습니다.
어, 우리 팀 다 죽었네. 아하, 역시 조이는 너무 물몸이야.
제압되었습니다.
가렌 안 되죠.
더블 킬.
어, 이제 게임 끝났네요.
마무리.
역시 미등록 불법 개조 무기는 빗나가는 법이 없. 그렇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내 탓하지 마. 영웅인 걸 어떡해.
처형되었습니다. 승리.